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북한 새로 읽기 시간입니다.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 나와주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모내기철인 5월이 다 지나갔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북한의 모내기가 늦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던데요.
네, 지금 북한의 곡창지대, 평야지대 한 5곳을 위성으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네. 예.
유럽연합에서 운영하는 위성 한 대, 그다음에 미국 민간 회사에서 운영하는 위성 한 대, 이렇게 해서 2대로 촬영을 해봤는데 모내기를 마치고 물을 댄 논과 모내기를 하지 않은 논을 이 위성 사진, 촬영된 사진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아, 예.
모내기 끝내고 물을 댄 사진은 위성에서 찍힐 때 파란색으로 나타납니다.
아, 물색인가요? 네.
아마 그런 거 아닌가 싶고요.
예.
그리고 물을 대지 않은 논은 분홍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예. 구분이 되는군요.
그래서 작년 5월, 그다음에 올해 5월 비슷한 시간에 이미 찍어놓은 작년 자료하고 올해 걸 비교해 본 거예요.
네. 네.
그렇게 보면 이 파란색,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물을 댄 논의 면적을 이렇게 계산해 보면 작년에 비해서 올해 모내기가 좀 더 빨라졌는지 늦어졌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렇겠네요.
그런데 작년에 비해서 모내기가 많이 늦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위성 영상을 통해 촬영을 해보니 좀 늦어지고 있다, 많이 늦어지고 있다로 분석이 된 건데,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얼마나 늦어지고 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이번에 촬영된 곳은 5곳이죠.
예.
대표적인 곡창지대 평야지대입니다. 황해남도 연안군에 있는 연백평야, 그리고 정주군 함주평야, 이렇게 있고요.
예.
황해북도에는 은파군 재령평야를 촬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평안북도죠. 제일 위쪽 용천군 용천평야, 그리고 그 밑에 있는 평안남도 평원군의 안주평야, 이렇게 5곳을 촬영을 했는데 평균을 해보니까 5월 20일 현재 전체 논에 모를 내야 되는 논 가운데 66.8%가 파랗게 표시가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작년 그러면 이 기간에는 어느 정도였냐?
예.
작년에 90%였어요.
아, 그러면 네.
5월 20일이면 대략 90% 정도가 모내기해서 물에 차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번에는 66.8%밖에 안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 33.2%가 물을 못 댔다는 거고요.
네.
이것은 지난해에 비해서 22.2% 뒤처지는 결과입니다.
네. 자, 지난해에 비해 20%대로 뒤처지고 있다면 꽤나 수치가 좀 벌어지고 있는 건데요.
네.
자, 일단 5곳을 분석했다고 해주셨어요. 각 지역별 모내기 현황 좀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내기가 가장 늦어지고 있는 곳 어느 정도고 어딘가요?
일단 황해남도 정주군에 있는 함주평야 가장 늦어졌습니다.
네.
현재 모내기를 하지 못한 곳이 어느 정도였냐?
네.
50.7%.
그러니까 반절이나 모를 못 낸 거예요.
네. <gasps> 그러네요.
지난해보다 46.8% 늦어진 겁니다.
예.
지난해는 거의 다 지금 현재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 돼요.
예.
거의 황해도기 때문에.
네.
그런데 지금은 거의 절반도 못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뒤를 황해남도 연백평야가 뒤를 잇고 있는데 논 면적의 37.5%가 아직 모내기를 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네. 네.
지난해보다 24.4%나 더딥니다. 그리고 그 뒤를 황해북도 은파군 재령평야 여전히 지금 한 80% 정도. 그래도 여기는 조금 더 많이 냈죠.
네.
80%에 불과합니다. 지난해보다 7% 정도 늦어지고 있습니다.
자, 사실 황해도는 대표적인 곡창지대죠. 이곳에서조차 모내기가 늦어지고 있다는 건데 참 걱정스러운 소식이 아닐 수 없어요.
네.
평안도는 어떤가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지금 황해도 쪽이 더 늦어졌어요.
네. 아, 네네.
원래 밑에서부터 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평안도 쪽은 조금 낮긴 합니다.
그러게요. 예, 예.
평안남도 평원군 안주평야 같은 경우 지금 77.6% 모를 낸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네.
그래도 작년 5월 20일경 92% 넘었거든요.
네. 예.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여전히 14.5%가 부진합니다. 그리고 북서부에 위치한 가장 높은 평안북도 용천군 용천평야 같은 경우는 현재 한 36% 정도 아직 모를 못 냈습니다.
네. 네.
지난해 비교해보면 역시 17.9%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늦어졌고요.
네.
다만 황해도 쪽이 곡창지대가 많은데 거기가 조금 더 많이 늦어진다는 점이 걱정스럽습니다.
네. 아. 자, 지금 쭉 짚어주셨습니다. 곡창지대에서 모내기가 늦어지고 있다. 그 수치가 작년에 비해 많이 벌어지고 있다 짚어주셨는데 그렇다면 저희가 작년에 비해 늦어진 이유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기온 문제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고온 온도가 높고 또 비도 안 내렸어요, 이번에.
네.
부족해가지고 가뭄이 지금 들고 있는데 지금 봄 가뭄이 북뿐만 아니라 남쪽도 심각해요.
예.
그래서 둘 다 지금 저수지 물이 많이 부족한 상태이긴 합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원인으로 봐야겠고요.
예.
두 번째는 방역 차원에서 격리를 하거나 이동 통제를 지난 4월 말부터 시작했어요.
아. 네.
근데 모내기철이 대체로 5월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봄철 농사 준비를 한창 해야 되고 모내기 전투하는 이런 철인데 방역 차원의 격리라든가 이동 금지, 특히 도시봉쇄 같은 경우 이런 게 이어지면서 충분한 인력 동원이 어려웠을 것으로 지금 짐작은 됩니다.
예. 아.
참고로 5월 29일 현재 누적 발열 증상자가 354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아이고.
355만 명 지금 육박하고 있는데 이거 전체 인구의 거의 14%, 15% 가까이 됩니다.
네. 간과할 수 없는 수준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감염병이 급격하게 확산이 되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방역 당국의 봉쇄 이동 금지와 이런 조치 때문에 모내기 전투에 어려움을 겪고 인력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이게 지금 크게 두 가지 문제, 자연, 기후 문제, 가뭄하고 그다음에 감염병으로 인한 그 인력 동원 문제, 이 두 가지가 아마 가장 결정적인 문제 같습니다.
네. 아. 네. 음. 결국 코로나19 이 비루스 사태가 북한의 모내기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걱정인 것이 모내기가 늦어지면 아무래도 또 식량 생산량이 줄어들지 않을까 걱정으로 이어지거든요.
네. 사실 아직 모내기 못한 논을 좀 늦긴 했습니다만 5월 말 또는 6월 초까지도 모를 내는 것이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네. 예. 음. 네.
가능합니다. 다만 최적기를 놓친 거예요.
최적기를 놓쳤다.
이왕이면 딱 이때쯤 하는 게 생산성이 좋은 때가 있거든요.
예. 음. 네.
그래서 때에 맞추어서 모를 내야 되는데 이렇게 절기를 살짝 놓치고 나면 벼의 생육, 그러니까 자라는 것이 충분히 자라지 못한다거나 그렇게 될 경우에는 가을철 수확에도 틀림없이 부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음. 네. 네.
올해 모내기 진척 정도가 66.8%, 지난해 한 대략 90%였던 거에 비해서 4분의 3 수준밖에 안 돼요.
음.
이런 추세라면 올가을 벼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적게는 한 5에서 10%, 많게는 15에서 20% 정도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분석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렇게 되면 또 미래에 그 북한에서 이 먹을 수 있는 식량이 줄어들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건데 사실 미래도 미래지만 이 보릿고개로 불리는 이 5월 현재 식량도 크게 부족해서 주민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고요.
네, 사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올가을 걱정도 걱정이지만 지금 당장 식량 문제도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예. 음. 네.
그런 걸 보여주는 자료는 정말 수도 없이 많은데 그중에 하나, 함경북도에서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긴급 도당 회의까지 열렸다고 했는데 여기서 식량에 여유가 있는 주민들, 즉 부유층에게 어렵고 힘든 세대들을 위해서 좀 식량 지원을 해달라, 이런 호소가 나왔다고 해요.
음. 네. 아. 그랬군요.
여기 회의에서는 이제 보릿고개 접어들면서 식량난이 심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하겠느냐, 그 대책과 방안을 내놔봐라 이렇게 하고 토론을 했다는 건데 이런 호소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원수님께서도 인민들을 위해서 자신과 가족의 상비약을 기부하셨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되겠느냐, 이제 우리도 식량 기부하자 이런 건데 얘가 적절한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음. 네. 아. 그러게요.
어쨌든 주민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한 책임 일꾼들과 부유층들의 기부를 호소한 거고 앞장서달라고 강조를 한 건데, 어쨌든 그만큼 힘겨운 보릿고개를 지금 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참. 네. 음. 네. 사실 이런 경우에는 국가가 나서서 도와줘야 또 국가의 존재 의미가 있는 것인데 서로서로 돕자 이런 식으로 지금 해결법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주자는 걸까요? 예.
일단은 부유층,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집에서 남는 쌀을 모아보자. 이런 쌀 모으기 운동 일단 시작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쌀뿐만 아니라 쌀이 없는 집도 있을 수 있으니까 쌀과 돈을 이제 모아주자는 방법을 쓰고 있는데,
네. 그쵸. 음.
네.
참고로 이게 어떤 식으로 그러면 도와주자는지를 엿볼 수 있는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회의가 끝나고 난 뒤 회령시 같은 경우 남문동에 있는 김모 씨가 40대라고 합니다.
예. 네. 네.
여기에 이 시당에 회령시당의 조직부장과 담당 비서가 찾아왔대요.
네.
가지고 이제 이 40대에게 지금 나라 식량 사정이 어려우니까 사람들이 없는 세대, 있는 사람들이 좀 없는 세대들을 도와줘야 된다. 다 같이 극복하자.
네.
얼마라도 좋으니 쌀이든 돈이든 여유가 있는 만큼 양심껏 좀 지원해달라 하고 이제 사정을 했다는 거예요.
아.
집에 직접 찾아와서.
이분은 조금 쌀이 있는 분인가 봐요.
있는 집이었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그래서 김 씨가 당 비서와 시당 조직부장이 직접 집까지 찾아왔으니 어쩔 수 없이 돈을 냈겠죠.
<laughs> 네. 네. 네.
동사무소에 다음날 찾아가가지고 100만 원 그리고 쌀 25kg 기부했다는 겁니다.
와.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당원들이 있는 집 찾아가면서 그냥 돌아가면서 좀 내놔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그분 사람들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약간은 반강제 기부처럼 하고 있는 상황처럼 보입니다.
그러네요. 네네. 아. 거절할 수 없는 부탁이네요.
네.
네.
또 이러다 보니까 코로나에 걸려 죽기보다 먹지 못해 굶어 죽겠다 이런 말도 최근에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지난 5월 22일 기준 회령시 장마당 쌀값을 보면 1kg에 7,000원, 옥수수는 1kg에 3,400원.
네.
지난달보다 쌀은 한 1,700원 갑자기 올랐고요. 옥수수도 지금 900원 정도 오른 상황입니다. 식량 부족 사태를 엿볼 수 있습니다.
네. 부족하다 보니까 결국 쌀값도 옥수수값도 오를 수밖에 없는 건데요. 북한의 식량 사정이 어렵다는 거는 계속 저희 방송에서도 좀 안타깝지만 전해드려 왔는데, 그렇다면 올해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고난의 행군과 비교될 만한 그런 대규모 식량난이 벌어질까? 이것도 좀 궁금해집니다.
사실 지금 봄부터 이미 어려워졌다고 하고 있고, 또 이런 상황이라면 모내기도 막 늦어지고 이런 상황이라면 가을에도 지금 심각한 상황이 예상이 되잖아요.
네. 예. 네. 그쵸. 예.
그런 것 때문에 주민들도 그렇고요. 사실 이걸 지켜보고 있는 국제사회도 지금 걱정이 큽니다.
네.
자, 근데 만약에 고난의 행군과 같은 대규모 식량난이 벌어진다 하면 아마 북한 당국은 엄청난 정치적 위기가 닥칠 수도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급한 대로 그런 상황이 온다면 밀가루라든가 쌀을 막 긴급하게 수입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쓸 가능성이 높아는 보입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북한 당국이 이미 외화가 거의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예.
지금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 때문에 아마 핵개발 때문에 제재가 시작됐는데 그것 때문에 수출을 못 해가지고 국가 재정이 바닥난 지가 지금 5년, 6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쵸. 네. 네.
그래서 없는 국가 재정으로 그나마 있는 재정을 그러면 그 식량 사는데 또 써야 될 겁니다. 아마 대규모로 수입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가뜩이나 어려운 당과 국가의 재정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 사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국가의 재정 위기, 돈이 없다 그러면 국가의 정치적 위기로 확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어쨌든 고난의 행군과 같은 대규모 식량난은 현재로서는 아직은 뭐 그렇게까지는 안 갈 거라고 보입니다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북한 사회의 경제적 또는 정치적 위기와 혼란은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네. 네. 사실 코로나19 같은 위기 상황 속에서 어떤 정치적 리더십이 더 부각돼야 할 때인데 북한 같은 경우는 위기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상황에서의 해법이라고 한다면 저는 방법이 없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가뜩이나 없는 재정으로 억지로 식량을 수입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내몰리지 말고 북한 당국이 좀 선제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될 시점 같아 보입니다.
네. 네.
일단은 다행히 코로나19 대규모 확산은 진정되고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빨리 시급하게 이 방역 조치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서 빨리 북중 무역을 재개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수출 못하게 하는 금지 품목이 있다 하더라도 가능한 수출 품목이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수출량을 대폭 늘리고 국가 재정도 확충하고 그렇게 해서 부족한 식량 재원도 좀 빠르게 수입하는 것, 이것이 문제를 가장 빨리 해결하는 방법 같아 보이거든요.
예. 네.
뭐 상황이 알 수 없지만 북한 당국이 적극적으로 노력만 한다면 지금 막 미사일 쏘고 핵실험 한다 만다 이런 걸로 지금 국제사회를 와 막 관계를 저울질할 타이밍이 아니고요.
그쵸.
북한 인민들을 생각한다면 최소한 3개월 내에 이 문제를 시급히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모든 게 어쩌면 북한의 손에 달렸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북한의 현재 모내기 진행 상황 그리고 향후 식량 생산에 미치는 영향 살펴봤습니다. 자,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